십오 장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야통삼 십오 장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함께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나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주님이 찾으신다면 기쁨으로라는 하나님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신명기 십오 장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신명기 지금 십오 장까지 진행하고 있는데요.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우리 다 신명기 하시면 이 그림을 손으로 다 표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과거부터 미래까지 은혜로 시작하여서 은혜로 마치는 하나님의 시-, 은혜의 시간표에 우리가 말씀의 레일을 타고 말씀의 레일 위에서 순종으로 이루어지는 언약의 성취에 하나님의 이 신명기, 신명기적 삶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 장부터 십 장, 십 장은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주인이 주신 땅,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에서 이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우리가 달려왔습니다. 또한 십일 장부터 주인의 그러면 하나님의 의도대로 이루어진 이 언약의 성취에 하나님의 의도대로 말씀을 따라가는 것. 그러면 말씀이 어떤, 우리가 어떤 것을 따라가야 하느냐? 우리 신명기의 말씀처럼 법도와 규례라고 말씀을 따라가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 이 법도와 규례는 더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냐? 이 십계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십계명, 하나님의 율법을 통하여 유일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라고 말씀하셨고요. 십이 장부터 어제까지 십사 장 말씀은 우리 그러면 십계명, 말씀을 따라가는 것은 곧 법도와 규례인데, 법도와 규례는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것은 십계명이다. 그래서 십계명, 일 계명과 이 계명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가 먼저 말씀하고 계시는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일 계명이었고요. 그리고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 하나님을 유일하게, 하나님이 왕 되시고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친밀한 관계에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우리가 척결해야 되는 것이 죄의 문제였고 우상숭배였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아라 라고 하나님께서, 그리고 세상 사람들과 반대로 살아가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신명기 십오 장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공동체 아래 우리는 찬양에서도 불렀듯이 하나님 나라의 그러면 천국이라는 그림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 아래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뛰놀고, 그러면 도대체 이 천국은 어떤 것이냐라는 것이 오늘의 말씀의 키포인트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흔히 신앙생활하는 성도님들이 천국이라고 하면 그냥 평안한 상태, 내가 좋아하는 것을 누릴 수 있는 곳이 천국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천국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나라가 천국이라고 하십니다. 오늘 이 사 절부터 육 절 그리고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보실 때 매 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칠 년 후 빚 탕감과 노예 해방이라는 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중에는 결코 가난한 자가 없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 나라들은 이방 나라 사람들은 전혀 경험하지도 못하고 누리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 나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방 나라, 지금의 세상 사람들이 이 나라의 통치와 법을 부러워할 정도로 우리 택한 백성 카도시 성민을 통해서 이 하나님 나라가 지금 이곳에, 오늘 이곳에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설교에서 완벽하신 하나님의 설계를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 십오 절을, 십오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완벽한 하나님의 설계를 한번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법을 따라갈 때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가난한 자가 없다고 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한번 사 절을 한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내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세상과 다르게 손해를 보고 살아도 하나님의 법을 따르면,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신명기에서 계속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 동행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주야로 말씀에 우리가 레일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열차를 타고 순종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할 때 하나님의 백성은 진정한 복을 누리며 이것이 나를 통해서 옆에 사람들에게 더 나아가 세계 열방에까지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제사장으로서의 롤 모델을 수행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신분에 걸맞는 십사 절에서도 카도시, 택하신 성도로서, 성민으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세상 사람들과 어떤 방식으로 다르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은혜라고 생각하면 첫 번째, 우리의 과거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애굽의 종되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노예를 해방시켜 주셨던 우리의 과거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은혜라고 하면 신분의 변화를 인식을 하며 신분의 변화에 맞는 삶을 사는 연습, 훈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거지에서 왕자로, 그리고 거지에서 공주로 하나님 나라의 왕의 자녀의 신분에 맞는 걸맞은 삶을 우리가 삶의 방식과 사고 방식과 생활 패턴의 방식이 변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분의 변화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오로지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시과 동시에 우리 사람, 하나님의 신분의 변화를 받은 거듭난 존재들이 이 땅에 살 동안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회복할 수 있는 신분의 변화에 맞는 삶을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신분의 변화에 대해서 제가 쉽게 설명드린다면 우리 아담과 하와의 본성은 하나님과 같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형상, 이미지를 닮았을 뿐, 그리고 무엇의 형상을 닮았다고 하는 것은 겉모습만 반영된 것입니다. 우리가 아빠, 엄마, 아버지, 어머니를 닮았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속성, 그 안에 내면의 어떤 것은 완벽하게 담지 않고 생김새, 뭐 눈이나 코나 입이나 얼굴의 형태, 키나 이렇게 부분 부분 외적인 것은 겉모습만 닮을 수 있다는 것이지 그것은 그 전체를 담고 있다고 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지만, 하나님 형상대로 지어졌지만 우리가 그 죄로 인하여 이 형상이 왜곡되고 타락됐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들을 보내서 이 일을 회복하게 하러 이 땅에 내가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을 회복하는 일, 오늘 주님이 찾으신다면 기쁨으로 이 신분의 변화를 감당해내는 일, 그래서 우리가 성도답지 않은 행동을 나타내는 단어는 바로 죄입니다. 우리가 언약을 따라가는 길, 이 말씀 철도의 길을 따라갈 때 손해보는 일이 반드시 생깁니다. 근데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손해보게 하시지 않아요. 그 순간에는 내가 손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손해보는 일이 없으십니다. 우리 그러면 이 존재 상태의 변화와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은 누구를 위해 도대체 구별되라고 하신 것일까요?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신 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 구별시켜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손해보는 일이 있을 수 있겠, 현실, 순간적으로 현, 손해를 본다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사 절에 말씀한 것처럼 내가 오늘 그 각자 각자의 내리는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내가 반드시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것을 지켜 각자 각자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의 레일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열차를 순종함으로 이뤄간다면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가 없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즉슨 우리가 하나님께서 십사 절에서도 말씀하셨던 십일조의 문제, 문제도 기억하시고 계시죠? 이십팔 절에 매 삼 년 끝에 그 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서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범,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리라고 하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그 규례와 법도대로 우리가 우리 생각으로 이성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대로 우리가 지켜 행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범사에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절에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보시면 칠 년 당연, 칠 년간은 손해보는 일이 보입니다. 한번 일 절 보시면 매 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고 하시고 면제 규례에 대해서 이렇게 선포해 주셨고요. 그리고 구워진 형제에게 구워진 것은 내 손에서 면제하라. 내가 독촉하려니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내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매 칠 년 끝에는 면제하라고 하십니다. 이 문제를 보면 육 년은 손해보는 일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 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매어, 메꾸게 하시고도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복리의 한 하나님이십니다. 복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 설계대로 내 의도대로 따라와라. 그러면 내가 반드시 그리고 범사에 복을 허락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주신 합당한 권리를 되찾기 위해서 지혜롭게 습관에 생각에 우리가 도전함이 필요합니다. 이론이 아주 불리하더라도 그리고 어쩔 때는 차별이 있더라도 과거에 거절당했던 기억과 생각과 모든 관례들이 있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꾸준히 성실하게 신분이 변화된 자는 담대하게 그것을 지혜롭게 표현해낼 수 있고 훈련할 수 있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온세대 성도 여러분들은 어떤 손해를 보셨나요? 삶이 뿌리채 흔들리지 않고서 예수님을 따르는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뿌리를 내어서 이 뿌리의 역할, 뿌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도대로 우리가 천국을 누리는 것은 하나님이 통치가 임하는 나라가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의 뿌리인 것을 기억하시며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면 뭔가를 이룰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현실, 그 시간에는 그게 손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내가 그것을 지킬 때, 오늘 지킬 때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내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라. 그리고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가 지금 십일조 생활과 하나님이 주신 땅, 그리고 오늘 말씀 십구 절에 보시면 십일, 구약에서 말씀하시는 십일조의 문제는 너의 신앙 고백, 너의 삶의 주인이 누구이냐, 너의, 너가 주신 땅의 주인이 누구이냐에 관한 말씀이십니다. 십일조를 한다는 것은 내 것이 아니라 온전히 내 삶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라는 신앙적 고백의 표현이 십일조입니다. 오늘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내 첫 소산 십일조를 통하여 이 땅의 주인이 누구인지 고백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오직 말씀으로 이 예수님의 닮아감으로 인하여 무엇보다 우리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잊지 않고, 은혜라는 것은 어, 제가 한 예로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면 어, 누가 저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왜 계속 설교에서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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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주 은혜를 선포하십니까, 목사님이? 근데 저는 그때 은혜라는 개념이 잘 와닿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은혜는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 내가 과거에 종되었던 신분에서 왕의 자녀로 신분의 변화가 받았다는 감동이 내 스스로 없다면, 그리고 그 신분의 변화로 인하여 나의 삶의 습관과 모든 삶의 방식이 다르지 않다면 이 은혜는 너무나 가볍게 여겨지고 은혜라는 단어 자체가 거슬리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은혜가 깊다는 것은 내가 어떤 신분인지를 기억할 수 있고 그 신분의 변화가 내 삶의 방식을, 삶의 방식의 모든 것을 발견한, 바꿨다는 발견함을 가질 때만이 이 은혜에서 시작하여 과거의 은혜에서 은혜로 마친다는 이 하나님의 신명기 사적 신앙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 이 하나님을 따르는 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되는 길은 잠깐은 손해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언약의 그 성취 안에 반드시 그것을 지켜 행할 때 칠 년 되는 하나님의 날에 말씀이 지켜진 곳이 천국이 될 것이고, 그것으로 인하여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내가 반드시 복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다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온세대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완전히 새로운 삶으로 거듭나는 것임을 하나님 이 시간 느끼게 해주시옵소서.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고 어, 당장은 불이익 같고 왜 나만 해야 되는 거냐고 생각될 수 있지만 하나님이 각자 주신 하나님의 그 내 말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리로 갚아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는 왕의 자녀로 이 신분에 걸맞는 하나님의 예수 스토리를 함께 이어져가는 온세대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열두 제자를 세운 온세대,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전체를 닮은 눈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체를 닮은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전체를 닮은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내밀 수 있도록, 그리고 전체를 닮은 하나님의 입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삶과 손과 말과 행동으로 표현하는 하나님의 복을 담은 열두 제자 온세대로 쓰임받는 깨끗한 그릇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